우린 그렇게 많은 것을 미워할 능력이 없다. 포털 사이트 국어사전에 자존감을 검색하면 이런 뜻이 나온다. 자존감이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라는 믿음. 풀이에서 알 수 있듯 자존감에서 의외로 중요한 건 남이다. 자신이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냐 없냐는 안타깝게도 타인의 평가를 통해 완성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알다시피 우리 사회는 타인의 사랑을 받기 위한 난이도가 S랭크인 곳이다. 다시 말해 누구든 나를 우쭈쭈하며 올려줘야 차오르는 것이 자존감의 실제 모습인데 아무도 그래주지 않으니 답은 한 가지인 것이다. 남을 내려치는 것. 슬프지만 이게 나 하나 건사하기도 벅찬 이 시대의 나이, 성별, 세대를 넘어 남의 옷과 연봉, 말투와 같은 습관까지 내려치는 이유다. 남을 내려친다는 건 반대로 내 위치가 올라간다는 뜻이기도 하니까. 사람을 미워하는데도 체력이 든다. 시간도 들고 감정도 들며 때때로 큰돈도 든다. 모두 이득 없이 낭비하기엔 너무도 소중한 가치들이다. 그 가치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우린 서로 좀 더 내버려 둬야 한다. 또 모른다. 혐오가 혐오를 부르듯 존중이 존중을 불러올지도. 그럼에도 마음속 혐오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생각해보자. 도대체 이 혐오는 어디서 온 것일까? 정말 내 안에서 왔을까? 돈과 관심이 절실한 미디어나 에스엔에스에서 온 것은 아닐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자. 우린 그렇게 많은 것을 미워할 능력 없이 태어났다.